바다가 광활한 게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테트라에 올라서 낚시를 할 거예요. 제가 굉장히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테트라 위에서 하는 낚시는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진 않고요. 만약에 하게 되신다면 안전장비 꼭 착용하시고 되도록이면 2인 이상 출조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로 이제 진입하는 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도착해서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할게요. 오늘 채비도 제가 출시한 SB 성빈민장대 3.5칸 준비했고요. 1호 찌에 1호 봉돌 달아주고 일단은 감성돔 1호 바늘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출시한 SB 성게밑밥도 뿌려줄게요. 오늘도 자리에 앉았으니까 밑밥부터 발 앞에 뿌려줄게요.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 학꽁치가 붙었어요. 그래서 상층 노리면 학꽁치가 나올 텐데 저는 오늘 다른 대상어종을 한번 노려볼 생각이에요. 크릴 이렇게 작게 달아서 일단 시작 수심 2.5m로 시작해 볼게요. 비교적 안전한데 자리 잡아서 지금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 <laughs> 잔챙인 것 같죠? 살살 툭툭 칩니다. 오, 힘 좀 쓴다. 오, 쿡쿡 찍는데요, 바닥으로? 뭐지? 어? 안 돼, 걸렸다. 아이고, 일로 와. <laughs> 살짝 놀랐네요. 발색도 좋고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일단 방생할게요. 지금 시즌 망상어는 살도 엄청 탄탄하고 먹을만한데 오늘은 뭐 대상어 할 게 아직은 많이 있으니까 방생해주고요.
오, <laughs> 뭐냐. 앞에서 진저리 때문에 계속 걸리네. 계속 나오는 망상어랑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얘는 이제 볼에 검은 점이 없고 이렇게 체구가 약간 길쭉하고 청빛이 납니다. 이거는 인상어예요. 인상어. 망상어는 겨울에도 먹을만한데 이 인상어는 겨울에도 맛이 없습니다. 이렇게 살짝 잡아도 살이 물릴 정도로 맛이 없는 녀석이라서 <laughs> 방생해 줄게요. <laughs> 반짝반짝하네. <laughs> 아이고. <laughs> 인상어입니다. 인상어. 얼굴에 점이 없죠. <laughs> 나름 바닥층을 노리고 있으니까 갯지렁이 이렇게 달아서 한번 해볼게요. 입질 오죠? 뭐냐. 아이고. 아이고, 볼락 진짜 예쁘게 생겼다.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너무 작아서 방생해줄게요. 볼락 굵은 거 나와도 참 좋겠다. <laughs> 볼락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오. 볼락이 색깔별로 다 나오네요. 여기 뭐 청볼, 금볼, 갈볼락 다 나옵니다. <laughs> 볼락도 이렇게 색깔에 따라서 뭐 갈볼, 금볼, 청볼 이렇게 나뉘는데 얘는 딱 봐도 금볼이죠. 금볼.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학꽁치를 포기하고 계속 바닥층을 노리는 이유가, 제가 여기서 학꽁치 여러 번 잡아 먹으면서 옆에 조사님들 뭐 잡으시나 잘 봤는데 바닥층 노리시면서 감성돔도 잡으시고 그리고 꽤 굵은 거의 30 가까이 되는 볼락을 낚으시는 것도 봤어요. 요 발 앞에서요. 그래서 저도 오늘 못 잡을 수도 있겠지만 한 방을 기대하면서 계속 바닥층을 노리는 겁니다. 오. 금지체장 넘기는 볼락이죠. 볼락 씨알 괜찮습니다. <laughs> 딴짓하다가 찌 잠겨있는 거 뒤늦게 발견했네요. <laughs> 담아둘게요. 오, 얘는 살짝 무겁네. 뭐야. 아이고, 쥐노래미죠. 금지체장은 겨우 넘기네요. <laughs> 노래미 발색도 이쁘죠? <laughs> 여기 애들은 전체적으로 발색이 이쁘네. 아이고, 아이고, 금지체장이 딱 걸릴라나? 애들 금지체장 안 되겠네요.
<laughs> 이 녀석들이 커서 어디 원도권으로 가거나 내항에 붙는 건가 봅니다. 여기 다 있네, 애기들이. 오, 얘는 꾹꾹 좀 찍네요. 오, 오, 볼락 씨알 좋다. 아, 볼락 아니구나. 에이, 볼락인 줄 알았는데 황놀래기입니다. 씨알 좋죠? 방생해줄게요. 와, 빵도 좋고 씨알은 진짜 좋네요. <laughs> 아직까지 뭐 먹을 만한 녀석이 안 나오고 있어서 볼락 한 마리 빼고요. 안 나오고 있어서 상층을 노려볼까 이런 고민도 잠깐 잠깐 드는데, 어차피 뭐 학꽁치는 제가 너무 많이 잡아먹었어요, 여기 와서. 그래서 학꽁치 또 보여드리는 것보다 나오든 안 나오든 계속 깊은 수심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 엄청 예민하죠. 오, 뭐냐. <laughs> 아이고, 오늘 이 고기 저 고기 참 종류별로 많이 잡습니다. 오, 오, 힘 좀 쓴다. 뭐냐. 오, <laughs> 안돼 안돼, 가지마. 쥐노래미인가? 와, 씨알 좋네. 와, 일반 노래미인데 씨알 엄청 좋네요. <laughs> 아이고. 어?
뭐야? <laughs> 감성돔 나왔습니다. 감성돔. 아이고, 너무 조그맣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게 나왔냐. 아이고. <laughs> 오늘은 던지면 바로바로 입질도 오고 어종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서 낚시는 재밌는데 실속이 없습니다. 실속이. 지금 먹을 만한 녀석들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직 시간은 많으니까 계속 재밌게 즐겨보도록 할게요. 돌팡망둥입니다. 여기저기서 고기는 진짜 많이 잡고 있는데 실속이 없어서 오늘 자급자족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황놀래기입니다. 오늘 석양도 멋지죠? 이제 테트라에 계신 분들도 오늘 <laughs> 고기가 안 나오니까 다들 일찍 일찍 들어가십니다. 좀 굵은 녀석 문 것 같은데요? <laughs> 뱅에인가? 감성돔인가? 마지막에 딱 물어주네. <laughs> 네, 오늘 하루 종일 고기 안 나오더니 마지막에 딱 하나 나와주네 또. <laughs> 오늘 물이 너무 안 가가지고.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여기는 저녁 낚시를 하면 조과가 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긴 테트라죠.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해도 지고 있고 슬슬 낚시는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거제도에서 거의 한 달 넘게 자급자족 생활했는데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좀 여유롭게 낚시를 즐기고 싶었고 만족스럽게 낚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laughs> 자급자족은 실패했으니까 요 근처에 국밥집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계속 먹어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오늘은 거기서 국밥에 소주 한잔 하고 <laughs> 짐 싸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마무리 멘트까지 다 하고 혼자 아쉬워서 한 20분 정도 더 즐겨보려고 상층 노렸더니 와, 전어 씨알 좀 보세요. 떡전어라고 불리는 와, 전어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방생해 줄게요. <laughs> 오늘 물이 굉장히 안 가는 날이라서 감성돔 조사님들도 그렇고 학꽁치 조사님들도 그렇고 고기가 잘 안 나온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낮에 보면 여기 조사님들 빼곡하거든요. 근데 벌써 다 들어가시고 옆에 분이랑 저랑만 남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담소 나누면서 낚시했는데 오늘 꽤 오랜 시간 낚시했는데 저는 뭐 이렇다 할 조과는 없었어요. 그래도 뭐 손맛도 재밌게 보고 날씨도 좋았어서 굉장히 즐거운 하루였고요. 이제 싹 정리하고 아쉽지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